넷마블.
스톤에이지. 오늘 소개해드릴 펫은 아고아입니다. 아고아는 따뜻한 사이너스 북부에 많이 서식하는 공룡입니다. 아고아는 같은 종족끼리도 싸움을 통해 강함을 증명합니다. 목장에서의 독립도 가장 빠른 펫 중 하나죠. 아고아는 춤을 잘 추는 펫입니다. 다른 펫을 춤으로 유혹해서 어디론가 사라지곤 하죠. 무엇을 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간혹 유혹에 실패하면 주먹으로 바닥을 내리치기도 합니다. 괜히 그 자리에 있다가 맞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공격적인 성향 때문에 아고아는 꽤 골치 아픈 적이지만 같은 무리라면 유용한 도움을 주는 든든한 동료입니다. 주먹의 아고아, 팔씨름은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. 스톤에이지.